비앙코 액티브 515 SGE 모델입니다. 실내 들어가면은 깜짝 놀랄 것 같은 느낌. 실내 들어왔는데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빵! 그냥 빵! 방송 참 편하게 하고 있죠. 사방이 파노라마 view야. 세심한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GGR-RV Center 코리아 한 대표입니다. 춥습니다. <laughs> 오늘 영하 10도인데 예, 어쨌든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할 모델은요, 비앙코 액티브 515 SGE 모델입니다. 이 비앙코 515 SGE 모델은 좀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름 요 모델 상당히 괜찮은데 라고 평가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 레이아웃이에요. 레이아웃은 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11자 베드를 가지고 있는 레이아웃입니다. 11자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데 11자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 모델들은 대부분 전면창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아는데 이 아이는 전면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방감이 완전 쩔어. <laughs> 예, 완전 좋습니다. 저희 펜트 공식 수입원 GGR-RV Center 코리아에서는요, 요 차는 엑셀이 2000km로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옵니다. 풀 업그레이드예요. 전에 리뷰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애프터로 옵션을 추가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대표적인 게 axle이에요. Axle은 차량에 견딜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니 높은 axle을 갖고 있는 차가 시간이 오래 지나도 더 튼튼하겠죠. 견디는 힘이 더 세단 얘기예요. 그런데 요 axle 업그레이드는 애프터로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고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axle이 업그레이드 되어, 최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물론 가격 차는 있지만 가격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바닥난방, 그 다음에 애프터로 또 옵션하기가 조금 까다롭고 힘든 것들이 또 바닥난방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는 또 바닥난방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요 모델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카라반 끝에서 끝에를 말합니다. 7.5m, 약 7.53이니까 7.5m 정도 됩니다. 515 SG 모델은 7.5m. 그리고 실내 길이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대부분의 독일식 카라반들은 총장에서 2m 빼면 거의 실제 실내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5m가 넘겠죠. 5.5가 실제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500급 후반대의 카라반이죠. 중후반대. 네, 그래서 굉장히 럭셔리한 카라반이죠. 그리고 폭은 2.3m예요. 2.3m. 대부분의 카라반들이 2.3m, 2.5m. 그래서 2.3m 이상이 되는 거를 광폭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아이는 2.35니까 대략 2.3m 정도 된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높이는 2.6. 보통 에어컨들을 옵션으로 다 하시기 때문에 대략 3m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즘 에어컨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대부분의 에어컨들은 예전에는 가정용 에어컨 뭐 이런 것들을 카라반에 붙였어요. 그런데 문제점이 나름 발생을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내구성이에요. 기본적인 태생이 그냥 얌전히 가만히 벽지에 붙어 있어야 할 아이가 카라반에서 싣고 계속 이렇게 흔들고 다니겠죠. 그러니까 가스가 새거나 펌프가 나가거나 이런 경우가 흔합니다. 조금 인식이 잘못된 게 루프형 에어컨은 시끄럽다? 삑! 아닙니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때의 얘기고 지금은 상당한 부분 조용해졌고 진동 소음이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요즘은 RV 전용 에어컨을 많이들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루프형 에어컨을 거의 하시고 벽걸이 에어컨 하시던 분들도 철거하고 다시 루프 에어컨을 하시는 추세예요. 뭐 단점이 있다면 약간 가격이 좀 높다는 거, 그 정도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515 SG의 출입문 쪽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펜트는 이 서비스 도어가 보세요. 이 높이가, 요 높이가 기가 막힙니다. 이 높이가 이 정도는 돼야 서비스 도어라고 하죠. 그죠? <laughs> 네, 왜냐면 이게 중요합니다. 겨울 같은데 장박 텐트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이제 명품 에어 텐트, 뭐 캄파 이런 것들 하실 때 상당히 두꺼워요. 이게 낮에 못 실습니다. 근데 이거는 충분히 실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너무 잘 되어 있어요. 11자 베드이기 때문에 여기 이쪽에도 베드가 위치합니다. 여기도 이제 뒷면으로 침실이 위치해서 베드가 위치하고 있고 침실 옆에 조망을 할 수 있는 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청수 주입구가 위치합니다. 청수 주입구는 말 그대로 위 너머에는 청수 탱크가 위치하고 있다는 뜻이죠. 2021년도와 2022년도의 모델의 차이는 알로이 휠 이제 실버로 바뀌었고, 그 다음 대표적인 차이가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시나요? 도어 위에 그러니까 외부 LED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등이 상부에도 켜지고 하부도 켜지는 이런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외부적인 데칼이나 이런 것들은 변화가 없어요. 21년도나 22년도나 펜트 한국 공식 수입원 GGR-RV 센터 코리아에서는 full 2000km로 적용합니다. 항상 펜트 창을 보면은 이 부드러운 곡선이 실질적으로 이 창문을 오픈했을 때 이 두께에서도 이렇게 라운딩이 굉장히 완만하게 처리되어 있어요. 그거는 뭐 항상 리뷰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딱 부딪혀도 얘가 이렇게 열려있을 때 부딪힐 수 있잖아요. 부딪혀도 다치는 사고를 좀 최소화하기 위한 펜트사의 설계라고 볼 수 있죠.
도어는 네, 역시나 그대로입니다. <laughs> 네, 21년도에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 했냐? 전에 20년도는 원 평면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여기서 한번 라운딩을 줬습니다. 라운딩을 줬고 여기에 이제 실질적인 글라스가 여기 있고 글라스 두께가 두꺼워졌어요. 글라스 이 라운딩을 준 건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보는 게 이유가 뭐냐면은 평면이 고르지 못하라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라운딩 되니까 힘을 딱 받잖아요, 글라스가. 그러니까 딱 판판할 때 판판하고 딱딱 그렇게 힘이 들어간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515 SG 모델 같은 경우는 전면창이 있기 때문에 출입문을 이쪽에서 이쪽으로 열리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열고 들어가는데, 펜트 도어는 뭐 말할 거 없죠. 뭐 도어 두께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뭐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보시면 뭐 방충망, 뭐 암막 커튼 이런 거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죠. 오히려 515 SGE 모델이 515 SG 모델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편의성? 이런 것들을 더 맞게 잘 설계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사실입니다. 비앙코 셀렉션 모델과 비앙코 액티브 모델은 차이가 있습니다. 비앙코 셀렉션 모델은 사실은 액티브 밑에 그레이드예요. 일반적인 515 SG는 셀렉션입니다. 515 SGE 모델은 액티브 그레이드예요. 셀렉션보다는 상위 그레이드죠. 자, 이쪽에 와보면 거실이 위치하죠. 전면창, 측면창 두 개 이렇게 해서 view를 all-round view로 딱 만들어 놨어요. 펜트가 잘하는 거죠. 그러면 저와 함께 전면을 한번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GE 모델의 전면에 왔습니다. 전에 리뷰했던 550 SD 모델도 전면창이 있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전면창이 있습니다. 펜트 전면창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뭔가 촥 있어 보이잖아요. 물론 다른 전면창이 없는 모델도 <laughs> 좋아요. 일단은 전면창이 있으면 뭔가 더 얻어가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하죠. 전면에 위치했는데 제가 리뷰하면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쇼업으로 잘 열리게 되어 있고요. 소화기는 저희가 인증받으려고 준비하는 이라고 저렇게 꽂아놨습니다. 영국 카라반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렁크함의 바닥의 처리가 약간 미흡한 건 사실이에요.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독일 카라반들 중에서도 이렇게 바닥이 펜트처럼 짱짱하게 되어 있는 모델들은 사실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설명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카라반 중에 세계 최초로 쇼업 트렁크를 적용한 게 펜트라고 말씀드렸죠. ATC를 기본으로 적용시켜 놨습니다. 옵션은 저희가 적용시켜 놓은 거예요. ATC는 주행 안전장치입니다, 여러분들. ATC가 안전을 100% 보장하는 건 아니에요. 기준치 안에 들어왔을 때 제어를 해주는 거지, 기준치가 넘어갔을 때는 얘도 제어를 못합니다. 카라반 주행 중에 가장 위험한 게 스웨이 현상입니다. 이렇게 앞차가 있으면 뒤에 차가 이렇게 흔들리다가 이제 넘어가는 현상, 그거를 좀 제어해주는 그런 보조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출입문 반대쪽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입문 반대쪽 측면을 살펴보러 왔습니다. 당연히 이쪽에는 거실창이 위치하고 있고 콤비예요, 여러분. 콤비 연통입니다. 콤비를 사용하다 보면은 여기에 결로 때문에 고드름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이 생겨서. 예, 그 지극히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카라반들에는 적용되는데 펜트는 거의 이런 위치에 있으면 대부분 센서를 다 무조건 전기종에 적용을 시키기는 해요. 이런 구조일 때 무슨 센서를 적용시키느냐, 콤비가 작동했을 때 창문이 열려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콤비가 꺼져요. 왜 그러냐면 이산화탄소가 바람을 타고 살살살살 일로 넘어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창문이 닫혀 있을 때만 작동하게끔 여기에 센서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윈도우 센서가 만약에 열려 있으면 작동을 안 해요. 근데 콤비 사용하는데 왜 작동 안 하지? 그러면은 거기에 윈도우 오픈이라고 써 있어요. 이 센서 때문에 그럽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외부 220 꽂는 곳이고 이쪽은 TV 아울렛이에요. 안테나 꽂는 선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옵션으로 적용할 수도 있고 안 적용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쪽은 냉장고 벤트예요. 대부분 펜트 모델들이 몇몇 모델들은 이렇게 벤트를 적용하고 있고 어떤 모델들은 벤트 자체가 없는 모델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벤트가 있는 모델은 레이아웃 구조상 어쩔 수 없이 벤트를 이쪽에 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사이즈가 이렇게 길게 돼 있으면 어떤 거다? 타워형 냉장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외부를 딱 보실 때에도 그냥 외부 그냥 이쁘네 멋있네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저 차는 어떻게 돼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알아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스모키한 뿌얀 안개처럼 불투명한 창문이 있는 건 어떤 거다? 화장실입니다. 오히려 SG 모델은 11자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11자 레이아웃들은 화장실이 가운데 센터에 위치해요. 화장실이 위치하면 그 밑에 뭐가 있다? 카세트가 <laughs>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펜트의 거의 전 모델은 화장실에서 변기에서만 쓰는 물을 별도로 담는 타입들이에요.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물관 보이시죠? 이게 수위 게이지예요. 여기다가 물을 집어넣으시면 수위 게이지가 올라가요. 11자 베드라고 해서 이쪽에도 침실이 위치합니다. 그 밑에 이제 서비스 도어가 위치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서비스 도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후면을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GE 모델의 후방에 왔습니다. 대부분의 모델이 전면창이 있으면 후면창이 거의 없거든요. 얘는 전면창도 있고 후면창도 있어. 아마 실내 들어가면은 깜짝 놀랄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후방 카메라는 저희가 달아놓은 겁니다. 전 기본으로 있는 게 <laughs> 아니에요. 저희가 달아놓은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펜트는 여성분들이 사랑하는 실내를 가지고 있고 남성분들이 완전 반하고 있는 실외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굉장히 사랑할 수밖에 없는 브랜드라고 다 대부분 평하고 있어요. 세계에서 소비자가 뽑는 최고의 카라반을 선정하는 그런 어워드 같은 게 있는데 거의 매년 펜트나 타버트나 이 두 가지 브랜드가 1, 2위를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좀 듣고 어떤 게 뭐 무조건 좋은 카라반이냐 나쁜 카라반이냐 이렇게 보여드리기보다는 소비자들이 판단했을 때 좋은 카라반이 사실 좋은 카라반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와 함께 실내를 한번 살펴보시죠. 펜트 액티브 515 SGE 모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랬죠? 외부 리뷰하면서 제가 그랬잖아요. 예, 심상치 않다고. 실내에 들어왔는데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가 저 너무 좀 반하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그냥 빵! 그냥 빵! 너무 개방감 완전 완전 쩔어. <laughs> 이제 뭐 U자 테이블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지만 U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이 작아요. 근데 얘는 테이블 엄청 크죠. 성인 기준 4명, 아이들까지 하면 5명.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희 GGR-RV Center 코리아에서 들어오는 모델들은 바닥 난방을 포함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애프터로 옵션을 하기에는 사실 좀 좋지 않은 타입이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넣어서 이렇게 와야 된다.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펜트가 요 부분 있잖아요. 이 전면창에서 요 부분을 굉장히 잘 만들어요. 여기 이 부분을. 그게 뭐 왜 그러냐면 전면에 와이드한 창들을 막 갖고 있는 모델들은 이쪽에 좀 빈약합니다. 빈약하다는 게 그쪽의 난방 방식의 시스템들이 조금 약한 경우가 있어요. 얘는 이쪽에서도 ventilation이 좀 작용되어 있고 여기에 결로나 이런 시스템이 되지 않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안에 히팅에 관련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한기를 느끼시는 부분들이 사실상 적어요. GGR-RV Center 코리아에서는 라이트 패킷이랑 데코 패킷 같은 거를 적용을 해가지고 타사 카라반들에 비해서 밝아요. 조명 같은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펜트지만 깡통과 아닌 거는 차이가 있겠죠. 벤츠지만 깡통과 아닌 거 차이가 있듯이 이 성인 기준으로 따지면요, 이 성인 기준으로 2인이 충분히 넓게 취침하실 수 있어요. 침실로 변환해서. 자, 여러분 침대로 변환해 봤습니다. 뭐 성인 두 분이 주무시기 충분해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짜라잔. 아이고, 엄청 편해. 이렇게 성인 두 분이 주무시기 편합니다. 네, 방송 참 편하게 하고 있죠. 네, 이렇게 변환하시는 겁니다. 거실 쪽을 살펴봤고 제가 이제 주방 쪽하고 화장실 쪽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야, 진짜 515 SG 이거 사랑이다, 사랑. 펜트의 트레이드 마크인 일체형 가스레인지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이거 갑이 뭐냐면요, 선반 쪽이에요. 이 선반, 저는 이 선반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요 선반이 파티션 역할을 합니다. 침실과 나머지 거실 주방을 나눠주는 파티션 역할을 좀 해요. 침실 쪽에서의 안정감을 더 도드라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딱 볼 때는 이 레이아웃의 구성은 그게 포인트예요. 침실과 거실을 나눠지는 자바라 커튼을 치지 않아도 이런 수납 공간으로서 파티션을 나눠 놓은 것이 분리된 느낌이 연출되면서 개방성을 쫙 박수를 보냅니다. 주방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정말 딱 알맞게 딱 너무 잘 해놨는데, 요 톤이, 이 색깔 톤이 약간 변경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미세하게, 큰 차이는 아닌데 미세하게 색깔이 좀 변했어요. 요 가구 색깔 타입이. 자, TV 홀더 60cm짜리 사용했네요. 왜냐면 침실에서도 보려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거실에서 보고. 명품 카라반들은 TV 홀더도 명품만 써요. 자, 냉장고입니다. 여러분들, 냉장고가 이렇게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예요. 펜트는 전기종을 다 양문형 냉장고를 적용을 합니다. 그레이드가 높던 낮던. 상부 환기창은 좀 틀려요, 다른 카라반들하고. 여기 보시면 요 레바 보이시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오픈이 됩니다. 네, 보이시죠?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잠겨요. 이게 펜트사가 항상 요 시스템만 적용하는데, 요즘에는 타버트사도 <laughs> 비발디 시리즈에는 요 시스템을 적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화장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11자 구조를 가진 카라반들은 화장실이 센터에 위치해요. 그래서 다른 레이아웃에 비해서 화장실이 좁은 편이긴 합니다. 사실은 이게 좁은 거에서 그냥 끝나면은 그건 아마추어예요. 좁은데 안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게 중요해요. 나는 되게 편안하고 그래도 공간감이 있고 안락한 느낌이 든다라고 느껴져야지만 프로입니다. 펜트는 그런 거를 완벽히 처리했어요. 한 면을 거울을 딱 다 꽉 차게 집어넣고 조명을 마치 뮤지컬 배우가 막 이렇게 화장하는 화장대처럼 그렇게 조명을 세팅을 싹 해놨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시각적으로 딱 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들죠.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실질적으로 완전 좁은 공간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안에 세면대까지 같이 집어넣기 때문에 이쪽 공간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11자 베드가 갖고 있는 특성이에요. 11자 베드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 모든 카라반은 다 이렇습니다. 샤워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레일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론 샤워 커튼도 잘 설치되어 있죠. 와, 근데 이거 봐. 아, 감독님 이것 좀 한번 찍어주세요. 이런 거. 이거 보이시나요? 진짜 이 515 SG 좀 신경 엄청 썼는데, 이거 뭐 펜트 집안 사람이 쓰려고 만들었나? 이런 데까지 이렇게 고리를 다 만들어 놨어요. 사용하시기 편하게. 이쪽 부분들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놨습니다. 상부장 한번 열어볼게요. 네, 뭐 장도 와, 여기 안에 딱 콘센트. 와, 뭐야, 시가잭을 넣어놨네. 왜 시가잭을 넣어놨을까? 이거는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차라리 220을 넣어놓지.
전동 칫솔 이런 거 충전.
어? 그런가? 12V로 뭐 이렇게 면도기 이런 거 충전하라고 이렇게. 오, 감독님 이젠 짬밥 좀 드셨네요. 네, 리뷰하셔도 되겠어요. <laughs> 네, 아, 그런가 봐요. 오, 서덕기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만. 근데 여기 왜 구멍 뚫어놨지?
야, 맞네. 선은 여기다 내리는 거야. 그죠? 내려서 여기다 면도기 같은 거 올려놓는 거지. 야, 여러분들 이거는 유럽 젠더기 때문에 유럽 12V 젠더를 하나 구입하셔야 됩니다. 이 포트를 쓰시려면. 여기 샤워 수저는 이렇게 꺼내서 쓰고 다시 잘 집어넣으시고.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보시면 물받이 홀더인데요. 장단점은 있습니다. 요 밑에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오픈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물이 항상 고이죠. 아주 날씨 추운 날 저기 물을 안 빼놓으시면 적어도 동파되는 경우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부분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근데 저걸 쓰면은 물이 역류되거나 안 내려가는 현상들이 좀 적어요. 네, 그래서 저거를 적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창문, 당연히 방충망, 암막 커튼이 적용되어 있죠. 화장실 창문이 있는 경우는 대부분 상부에 벤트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창문 열으면 되니까. 역시 펜트는 가구가 틀려. 완전히 항상 리뷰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자분들은 이게 화장 같은 거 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문짝도 엄청 두껍네. 펜트가 21년도와 22년도에 변화가 크게 없을 거라고 여러분들 다 제가 외관적인 변화는 크게 없다, 별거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21년도랑 22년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화장실도 두께가 틀려졌어요. 이거보다 상당히 좀 얇았거든요. 이거보다 한 5mm는 더 얇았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내구성이 훨씬 더 좋아졌다는 뜻이죠. 네, 이거 봐. 그냥 집문 같아. 그죠? 따라올 수가 없어. 펜트는 가구를 다른 회사가 못 따라와요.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침실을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라잔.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사방이 올라운드 파노라마 view야 완전히. 이게 여러분들 흔치 않아요. 전방에, 그러니까 전면에도 창이 있고 후면에도 이렇게 동시에 창이 있는 모델이 펜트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이건 펜트 집안 사람이 만든 거야. 펜트 집안 사람이 <laughs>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해서 만들어서 설계한 것 같았고, 왜냐면 세심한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어 얘는. 전에 이제 550 SD 모델을 보고도 깜짝 놀랐는데, 야, 이거 515 SG 모델도 제가 보고 사실은 깜짝 놀라네요. 네, 조명도, 아, 이게 전원 3로로 켜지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 꺼도, 아, 예, 더블 스위치를 잡혀 있네요. 여러분들 저쪽에서도 스위치를 켜고 끌 수 있고요, 이쪽에서도 켜고 끌 수 있어요. 이 상부 조명을. 왜냐면은 무조건 여기만 있으면 힘드니까 이렇게 더블 스위치로 잡혀 있습니다. 와, 이거 여기에도 220포트 있고 저기에도 220포트 있고. 이 차는 더 비싸도 되는 차예요. 제가 볼 때는 좀 그러니까 윗그레이드에 있는 세심함과 꼼꼼함이 여기에 그냥 다 붙여놨네요. 어? 이게 뭐야? 여기에 오픈 버튼이 있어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어, 뭐야? 얘 완전 짜증난다 진짜. 이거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여기에다가 여기 고리를 겁니다. 요 반대쪽도 이렇게 열려요. 요 반대쪽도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다가 또 고리를 걸어요. 자, 그러면 요쪽 서비스 도어하고 요쪽 서비스 도어가 뻥 뚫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스키를 실을 수 있잖아. 낚싯대, 스키 긴 거를 가로로 이렇게 찔러 넣을 수 있다니까? 혁신인데? 완전 멋있는데? 자, 박수 일단 한번 치고 시작합니다. 그렇게 설계가 돼 있네요. 진짜 필요 없을 땐 이렇게 해서 닫고 짜잔! 515 SGE 모델 진짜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대부분의 11자 모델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거든요. 얘는 이쪽 침대 사이즈하고 이쪽 침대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충분하지 당연히. 아, 좋아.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진짜 좋은데, 괜찮은데? 일단 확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를 끼고 짜라잔. 자, 이렇게 갈비살을 나오게 한 후에, 자, 여러분들 이게 매트리스 있잖아요. 짠. 자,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확장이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가로로 주무실 수도 있어요. 11자 베드의 레이아웃을 가진 모델들의 특장점은 아이들이 있는 가정인 경우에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예요. 엄마가 끼고 자야 돼. 항상 넓은 공간이 필요해요. 만약에 4인 가족 같은 경우는 테이블 쪽을 침대로 변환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서 다 주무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11자 레이아웃을 그런 이유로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난 좀 잘 때는 우리는 분리해서 자, 이런 분들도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세요. 그럼 내가 가로로 한번 누워볼까요? 가로가 더 넓어. 자바라 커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완벽히 또 분리가 되네요. 프라이빗한 공간이 확실히 연출이 잘 됩니다. 네, 아, 완전히 좋아요. 주행 중에는 반드시 잠그고. 이 모델 진짜 전반적으로 참 좋은 모델인 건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515 SGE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이 515 SGE 모델을 제가 총평을 하자면은 펜트 일가가 원해서 만든 카라반? 그렇게까지 제가 총평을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디테일한 데까지 너무 신경을 많이 써놨어요, 이 카라반은. 근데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카라반에 비해서 더욱더 그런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카라반은 11자 레이아웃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모델이라고 저는 봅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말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기본적으로 난방 방식이 이제 콤비 방식이기 때문에 야외에서 뭐 노지에서 뜨거운 물을 쓰시는데도 거의 문제가 없고, 이 레이아웃이 정말 완전 사랑이에요. 개방감이 앞에 방 뒤에 방 그렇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라서 사랑스러운 카라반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GGR-RV 센터 코리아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하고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